마음의 대차 대조표 만들기. 명확한 자아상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우선 당신의 신상 목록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볼 것을 권한다. 이 신상 목록을 바탕으로 당신이 어떤 능력이 있고 어떤 장단점을 가졌는지, 그래서 스스로 어떤 사람인지 조금 더 알 수 있을 것이다. 신상 목록은 다음과 같은 주제별로 작성한다. 나의 감정. 내게 어떤 감정이 자주 느껴지는가? 분노, 기쁨, 뿌듯함, 애도, 연민, 사랑, 불안, 실망. 나는 스스로에게 이 감정들을 기꺼이 허락하는가? 나는 이 감정들을 어떤 식으로 다루는가? 나의 성격 요소. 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성향은 무척이나 많다. 여기서는 당신이 이 항목을 채우는데 참고가 될 만한 몇 가지만 예로 들어보자. 솔직하다, 도움을 잘 베푼다, 참을성이 부족하다, 소심하다, 쾌활하다, 개방적이다, 겁 많다, 지적이다, 너그럽다, 게으르다, 인색하다, 유쾌하다, 순하다, 발끈하다, 공격적이다, 공명심이 많다, 자기주장에 약하다. 나의 가치관. 당신은 삶에서 어떤 가치가 중요하다고 여기는가? 박애, 자기애, 정의, 교양, 능력, 정직, 우정, 돌봄, 책임, 시민정신, 관용, 진실성, 자율, 깨달음, 지혜, 신뢰, 충성심, 신의, 용기 등. 나의 관심사와 취미. 당신이 중요한 의미를 부여하면서 흥미를 느끼는 것을 적어보자. 나의 약점과 강점. 되도록 사실에 입각해서 당신의 약점과 강점을 평가하고 적어보자. 성격적인 면에서의 강점, 약점과 능력 면에서의 강점, 약점을 나누어 모두 적는다. 나의 내적 확신. 당신이 여태껏 버리지 못하고 끌고 다니는 부정적인 내적 확신을 떠올려 본다. 틈만 나면 당신의 귓전에 울리는 말은 무엇인가? 또한 이 부정적인 확신에 대응할 만한 긍정적 확언은 무엇인가?
이제 위에 적은 것을 다시 한번 훑어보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으며 평가해보자. 이 가운데 무엇이 부모에게서 온 것인가? 아래와 같은 기준들을 참고하면 도움이 될 것이다. 감정평가 기준. 위에서 정리한 감정 가운데 어떤 감정이 부모한테서 환영받았고 어떤 것은 배척당했는지, 각각의 감정들을 부모가 어떤 식으로 다루었는지 떠올려 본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당신은 감정을 다루는데 어떤 방식이 옳고 적절하다고 보는지 생각해보자. 아마 이 질문에 대답하기가 퍽 힘들 테지만 떠올리고 답해보려고 시도하는 것만으로도 자신의 감정 세계를 엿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성격 요소 평가 기준. 부모로부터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 되짚어보자. 부모는 당신의 어떤 성격을 열심히 치켜세우고 칭찬했는가? 당신의 특정 성격에 대해 주변에서 거듭 언급한 적이 있었는가? 그것은 무엇인가? 혹시 당신의 성격은 부모를 모방한 것인가? 아니면 유전된 것인가? 가치관 평가 기준. 부모가 보유했던 가치관과 당신의 것을 비교해보자. 부모는 무엇을 중요하게 여겼는가? 어떤 것에 가장 큰 가치를 두었는가? 관심사와 취미 평가 기준. 마찬가지로 부모의 영향이 있었는지, 있다면 무엇인지 떠올려보자. 강점과 약점 평가 기준. 이 항목은 특히 양육 환경을 비추어 보며 생각하길 바란다. 가정에서나 학교, 친구들 사이에서 무엇이 당신의 약점이라고 얘기를 들었는가? 당신의 강점은 어떤 근거에서 비롯하여 판단한 것인가? 내적 확신 평가 기준. 부모 혹은 중요한 양육자, 성인이 당신에게 심어준 내적 확신은 어떤 것인지 곰곰이 되돌아보자. 결론부터 말하면 지금까지 제시한 작업 과정은 모두 내면을 수정하고 재정비하기 위한 것이다. 만약 당신이 조상 대대로 전해 내려온 집을 물려받았다고 치자. 당신은 집 안으로 들어가 하나하나 살피면서 무엇은 괜찮고 무엇은 그대로 둘지, 무엇은 없애고 무엇은 수선하거나 좀 더 보강할지 결정할 것이다.
당신에 대한 신상 목록을 작성한 후 고찰하고 평가하는 일은 이런 맥락에서 필요한 작업이다. 당신의 태도, 감정, 가치관 중에서 당신에게서 나온 것이 아닌 것, 진짜 내 것이 아닌 것, 부모한테서 여과 없이 물려받은 것을 정리하고 청산하는 것이 목적이다. 물론 부모에게서 전해진 것이라고 죄다 나쁜 것은 아니다. 그러나 당신의 자아상에 부모가 끼친 영향들이 당신의 마음에 드는지, 그것에 당신이 동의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은 중요하다. 만약 당신이 동의한다면 그것들은 그대로 남아있어도 된다. 아니라면 그것들과 결별하고 그 자리에 당신 스스로 새로운 것을 채워넣으면 된다. 이 작업이 꽤 쉽지 않고 까다롭다는 사실을 나도 잘 안다. 하지만 적어도 한 번쯤 어린 시절이 당신의 인생 여정에 어떤 짐을 얹어주었는지 떠올리는 과정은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이다. 다만 이 작업이 아무리 필요하고 중요한 것이라 해도 당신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수행하길 바란다. 이것이 도리어 완벽주의나 고통스러운 번민으로 발전하지 않아야 한다.